뭐야? 오, 바루스 아크샨 재밌어 보인다. 어, 야, 나 피오라 피오라 덱 한 번만 있으신 분, 나 피오라 덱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. 뭐지? <laughs> 바꿨는데? 일단 뭐야? 오케이, 내가 이 플랜 오늘 꼭 성공시킨다. 몇 짜리. 나 믿어봐. 내 한번 해볼게.
나도 그렇게 될 거야.
나도 그렇게 될 거야.
고통을 나눠주마.
알아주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는 나중에 써야겠구만.
상자의 힘은 대가가 따르지.
이 게임에서 아군에게 장비를 장착했으면, 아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오케이, 좋아요. 좋은 카드 나왔고,
탐욕은 인간을 괴물로 만들지.
요 정도만 해주고.
내면의 목소리가.
왜 이거 공격 안 뛰냐? 넌 바보 멍청이. 야야야야야야. 야, 나 궁금한 게, 자, 연회장이 나가 있다고 치고, 어? 아, 이거 패스하면 안 됐겠다. 아씨, 이거 방금 바로 무적 플랜 할 수 있었는데. 야, 패, 나 턴 한번 줘, 제발! 형님! 오케이.
저들과 내 목적은 하나다.
몰라, 몰라, 몰라. 나 이제 내 플랜만 해, 씨. 가자, 무적 플랜.
쳐야 할 대가다.
간다, 간다. 이러면은 부활할 때 나온다는 거 아니야, 지금?
너에겐 할 일이
<laughs> 와, 주, 주됐다, 주됐다. 아, 이거 그거네. 이거 써가지고 이거 죽이는 거 쓸라고. 아따, 형님 진짜. 그 미안해요. 미안한데 이런 내가 이런 게 있어버리네, 형님.
무엇도 날 피할 순 없다.
와, 이거 딱 너무 갓드로우로 있었다.
너에겐 할 일이 남았다.
바이.
내 이름 아래 모든 생명을 거두어라.
두둥.
모두가 우리와 함께
야, 미안한데 나 이거 계속 할 거거든. <laughs>
모든 생명을 거두어라. 할 일이 남았다. 내 이름 아래 모든 생명을 거두어라.
나나나 나나나나. 이거 봐주는 거야? 이거 봐주는 거야, 친구야?
남았다.
이거 너 다음 라운드 되면 게임 끝나는데? <laughs>
모든 생명을 거두어라.
아이고, 착하네.
내 이름 아래 모든 생명을 거두어라. 할 일이
와우.
모든 생명을 거두어라.
야, 근데 너 봐주고 너 누구야? 와, 착하시다. 나 같으면 이거 이미 나갔다 이제.
할 일이 남았다.
근데 이거 하면 안 된다. 이거 재밌어 보인다고 끝나고 덱링 가져가고 그러면 안 돼 이거.
모든 생명을 거두어라.
이런 거 하다가 룬테라 접는 거야. 그러니까 근데 이걸 봐주냐 어떻게?
모든 생명을 거두어라.
<laughs>
할 일이 남았다.
야, 근데 이거는 그냥 이거 나온 순간 애들이 나가가지고 사실 이거 거의 못 보는 구조 아님? 네, 아, 이거 사실 안 되는 거긴 한데.
널 끝장내주마.
부슝 부슝 부슝. 아우, 네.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. 자, 따보. 근데 이제 이런 거 아시죠, 여러분들?